Himalaya 자바 커피. 먼저 저거 넣으면 이기는 거야. 해봐.
아이.
난 손으로 해야지. 어? 원래 이러면 내가 진 거야.
응.
근데 내가 이긴 걸로 해. 내가 이겼다. <laughs> 뭐야 이 돌은?
이런 거 만드는 돌 같은데?
아, 이렇게? 아. <laughs> 요즘 여기 수학여행 시즌인가 봐. 맨날 놀러 오네. 지금 여기 포카라인데 며칠째 그냥 <laughs> 방에만 있어요. 여기저기 가고 싶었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안 좋아서 봐도 이쁘지도 않고 좀 뭔가 아쉽네요. 하여튼 돌멩이가 약간 감기 같은 거 좀 걸려가지고 코로나는 아닌데 하여튼 지금 또 먹을 거를 좀 구하러 가고 있어요. 근데 여기 딱히 테이크아웃 같은 게 잘 돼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여기가 그 포카라 Lakeside Road 이렇게 해가지고 그나마 이제 약간 가장 번화가 메인 스트리트 이런 데예요. 보면은 이것저것 장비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술집 같은 것도 많고 하여튼 정신이 없습니다. 여기서 잘 돌아다니면 뭐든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차는 조심. <laughs> 방금 마트에서 나초 과자 하나, 과일 주스 하나, 두유 하나 이렇게 샀는데 10,000원 나왔어요. 뭐지? 물가 싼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. 뭔가 근데 정찰제 마트라서 사기치는 것 같진 않고, 아니 뭔가 비싼 것만 골라 담았나 봐요. 뭐 평소 같으면 바꿨을 텐데 지금은 뭐 두 명이 아프니까 그냥 좋아 보이는 거 먹이려고요. <laughs> 자판기에서 맥주를 팔고 있어. 우와, 우리나라도 있나? 여기 김밥이랑 라볶이 포장 주문했어요. 기운 없을 때는 이런 거 먹여줘야지. 이제 후식으로는 아이스크림을 사 먹일 거예요. 이러면 낫겠지 이제? 예, 가진 돈 거의 다 썼어. 세상에. <laughs> 이제 돌아갈 겁니다. 아이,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힘드네요. 산에 갔다 와서 입었던 거 빨래 맡기려고 들고 가는 중.
빨래 맡겼었는데 망해서 다시
빨래 맡겼었는데 뭔 어디 공장에 보냈는데 거기서는 개판을 해놔가지고 빨래가 더 더러워져서 왔어.
어디로 가야 돼?
그래서 지난번에 좀 믿을만해 보였던 길거리 아줌마한테 가는 중이에요. 거기 갔다가 오늘은 그 이민국 가가지고 비자 연장하고, 연장 일주일, 연장 한 번 하는데 45달러야. 겁나 비싸. 하여튼 그러고 오늘은 끝. <laughs> 무거워. 아니 첫날에 빨래.
빨래 노예. 그지 같은 놈이.
내가 뭐 일부러 그랬겠어.
아니, 걔 잘못은 아니지.
아, 그지 같은 빨래 공장인 거지.
응.
제대로 할 것이지. 돈도 비싸게 받으면서.
여기는 무슨 공장에다가 하청을 맡겨서 빨래를 하는 것 같아요.
약간 그런 데가 있고 개인 업체가 있고.
빨래 맡기러 왔어요. 우리의 빨래터예요.
아무도 없는데?
왜 안 계시지? We did.
No, no, one. You give me this one.
와. <laughs>
Okay? Okay. You give me this one. <laughs>
뭐지? 150?
지난번엔 150이었어.
Yeah, I will get this one next year.
152야.
Time today is impossible.
Impossible?
I will try to very time is not be now 11, 12 o'clock.
오늘은 안 된대. 그냥 맡겨요.
Okay? This I last I will give you.
네. 오케이.
Okay?
<laughs>
오케이.
7 o'clock ready.
7 o'clock?
7, 8 o'clock I will ready your clothes.
오케이.
오, 경찰차. 여기 비자 연장. 살다 살다 비자 연장도 해보네. <laughs> 맞아 여기? 맞겠지? 맞겠죠? 뭐가 이렇게 한산해? 아무도 없어? 아니 왜 permit 거기는 깔끔하더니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뭐야? 다 대기 중인가 봐. 우와, 이거 뭐야? 이거 언제 다 해? 큰일 났다. 비자 연장을 받았어요. 15일 연장해서 얼마였지? 45달러. 한두 시간 걸린 듯? 지금 얘가 길막하고 있어. <laughs> 소가 짱이야. 찍고 있어? 여기
여긴 1,500원이야. 왜 1,500원이야? 왜 올 땐 1,600원 내고?
커미션 뭐 1,000원이긴 하지만
응.
어쩔 수 괜찮아.
괜찮아요. 우리가 전날에 해가지고요.
스위프트 유리 스위프트. <laughs>
여러분, 스위프트를 와서 예약하세요.
오픈 비즈는 안 돼. <laughs> 지금 돈이 없어서 뽑아와야 돼. <laughs> 3만 원도 없어. 아유. 버스표를 샀어요. 이렇게 생긴 걸로. 올 때랑 다른 거. 지금 올 때보다 더 싸게 예약했는데 찾아보니까 나마스테.
나마스테.
It's okay. I did it. I did it.
트레킹 빌리라네요. 하여튼 올 때는 한 명에 16,000원 주고 왔는데 갈 때 15,000원이라서 왜 그래? 하니까 내가 비싸게 산 거라네요. 뭐 1,000원 차이긴 한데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하여튼 샀습니다. 이제 며칠 있다 Kathmandu 갈 거예요. 오늘 할 일 끝. <laughs>